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에어비스입니다. 여기 지금 화려한 항아리들 보이죠? 에어비스가 지난번 여레인저 완벽 공략에서 뭐라고 했죠? 솔라리스의 대항, 예언 미만 스티브 잡스, and 팔찌, 목걸이, 반지, 왕가, 이 모든 걸 맞추기 위해 실전 작업 들어갈 시간이죠. 오늘 우리 시청자 꼬마별이가 추적자 보물 이 귀한 걸 1240개나 맡겼습니다. 자, 거기 미션까지 걸렸는데 예언자 2센 맞춰주면은 별풍선 300개, 3센 맞춰주면 500개 준대요. 가야지. 아름다운 항아리부터 바로 일단 까보고요. 시작부터 황금이 하나 나오고, 황금 2개 좋아. 자, 우리 투쟁도 한번 까볼게요. 투쟁도. 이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여기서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냥 재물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성취도 깝니다. 자, 성취도 재물이고 요것도 재물이야. 근데 이건 재물이 아니죠. 자, 여기서 예언자 하나 먹고 가야 돼요. 예언자! 그렇지. 미션에 벌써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부위만 더 먹으면 저는 300개 깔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이걸 1240개나 깼는데 안 나오겠어? 얘들아, 무조건 나와. 봐봐. 무조건 나와. 응? 나오긴 나오는데 다른 에픽이 나오네. 자, 200개째 갑니다. 제발 예언. 야, 300개째 갑니다. 400개째 갑니다. 아니, 좀 한번. 아니, 500개째 제발 이게 더 중요해. 제발. 크롬만 나오는데? 로딩 글로라? 600개째 갑니다. 크롬만 3셋인데? 크롬 3셋은 안 되겠네. 들어가자. 크롬만 나오냐 왜? 아니, 예언자 왜 안 줘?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사기치네? 아니 뭐야? 예언자 2셋이라도 내놔. 아니 야, 투시는 괜찮다 그래도. 이거 인정? 이거 좋은 거야. 오프라. 아, 이건 아니지 진짜. 이건 아니야. 존나 치사하다 진짜. 아니 예언자 한 개를 안 주냐? 아, 존나 서운하네. 한 부위 나왔어? 자, 이거 써야지. 이걸로 예언자 상의 받는다. 제발 예언자 주세요 하나님. 아, 도르마무. 도르마무 말고 제발. 아.
아, 예언자 한 번은 안 주냐. 응, 아니야. 미션은 성공이야. 와, 진짜 개쫄렸다. 아니, 거짓말 아니고 마지막에 나오네, 마지막에.
에어 꼬마별 님 별풍선 300개 오이고 아이고 오이고 풍선 살아있네.
와, 자, 아니 100개는 보너스. 아이고, 나 진짜 여기 식은땀이 줄줄 났어.
와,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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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겨드랑이에 땀 찼어. 오늘 에어비스는 도박에 성공.